제26회 한국실업볼링연맹 회장기 전국 실업볼링 대회 그 안에 펼쳐지고 있는 전국 어린이 꿈나무 대회. 이제 김예진 선수와 노서연 선수 결승전 남겨두고 있습니다. 두 선수 약간 뭐 스타일은 다른 것 같지만 실력가들의 두 선수의 대결이에요.
네, 지금부터 2024 한국실업볼링연맹 전국 어린이 꿈나무 볼링대회 여자부 결승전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결승전에서는 또 몰라요. 노서연 선수가 조금 저전 점수로 결승에 진출을 했지만은 또 결승전에서는 또 양상이 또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
양 선수 어프로치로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예선 1위와 2위 선수들이 결승에 진출했어요, 지금.
네. 자, 이제 두 선수가 소개가 되겠습니다.
네, 양팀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왼쪽이 노서연, 오른쪽이 김예진.
예선전 1위로 올라온 경기 고양 덕양 G스포츠클럽 노서연 선수를 소개합니다.
예선 1위로 올라왔고 준결승에서 상당히 힘 있는 모습을 보여줬던 노서연
네, 코치님의 김은정 선생님을 소개합니다.
네.
선수입니다.
예선전 2위로 올라온 경북 구미스포츠클럽 김예진 선수를 소개합니다.
그리고 예선 2위로 올라온 김예진 선수,
네, 코치님의
김예진 선수.
준결승에서 이제 스트라이크 3개와 스페어 4개 아주 좋은 모습이었거든요.
김인영 코치님을 소개합니다.
네, 안정감 있는 플레이를 보여줬어요.
네, 양 선수 인사 나누시고 경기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이제 결승전이 진행이 되겠습니다.
노서연 선수의 초반 모습을 계속 보여준다면 좋은 경기를 보여줄 것 같고요.
네.
김예진 선수, 준결승 때 후반처럼 그런 모습을 보여준다면은 박빙의 승부가 예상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결승전 노서연의 1프레임 힘차게 들어갑니다.
네.
9핀 쓰러집니다. 자, 노서연 선수의 엄마인데요. 이 볼링을 하면서 더욱더 적극적으로 바뀌었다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화면에는. 네.
엄마께서.
그런 경우가 많아요.
네.
네.
자, 스페어 처리합니다.
네, 오버핀. 네.
또 결승전은 또 다른 긴장감이 있네요.
쉽게 잡죠? 네, 그렇습니다.
예. 자, 이제 김예진 선수.
과연 어떤 선수가 코치님이나 또 부모님한테 또 기쁨을 선사할지, 궁금해지네요.
얘기 들어보니까 아이돌 댄스도 굉장히 잘한대요.
네.
엄마가 자랑을 하시더라고요. 유연하게 들어갑니다. 아, 좋은데요, 스트라이크. 아, 유연해요.
그래서 리듬이 좋은가요?
요 왼쪽에 계신 분이 엄마거든요.
네.
왼쪽에 검정 옷을 입으신 분이 김예진 선수의 엄마입니다.
네. 타이밍, 리듬이 좋으니까요.
네.
타이밍이 좋을 수밖에 없고요.
그렇죠.
거기다 볼 앵글도, 13 들어가는 앵글, 엔트리 앵글이 좋아요.
네. 엄마와 화면상 마음을 합쳐서 이 프레임을 투구하는 김예진.
네.
자, 네, 한 핀 남습니다.
네.
자, 준결승과는 또 다른 어떤 긴장감과 흐뭇함, 큰 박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치열한데요. 네, 네. 갑자기 두 선수 다 경기력이 좋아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김예진 선수를 지도하고 있는 김민영 코치 선생님. 자, <laughs> 지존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스페어 처리합니다.
네, 처리합니다.
네. 자, 엄마는 탁구 동호인 선수여서 동호인 대회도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어우, 네.
그때보다 지금이 100배 떨리죠.
그렇습니다. <laughs>
자, 노서연도 힘있게 네, 약간은 벌어집니다만.
네, 13. 볼을 전체적으로 이제 스윙 궤도는 좋은데 볼을 거의 약간 흘리는 느낌?
네.
네, 약하죠.
네.
일단 5번 핀을 처리를 해야 되는데 5번 핀이 처리가 안 되니까 스플릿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거든요.
예. 5번, 7번이 남아 있습니다.
스페어 하나요?
자, 스페어! 아유, 아쉽네요.
아이고.
네. 그래도 저런 도전이 아주 멋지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대한볼링협회 정석 회장님과 실업볼링연맹 회장님 나오시는데 저 두 분이 없었다면 지금 경기하는 어린이 꿈나무 대회도 없었겠죠.
네. 그렇죠.
네, 저 두 분이 추진을 하고 지원을 했기 때문에 지금 대회가 치러지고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꾸준한 어떤 준비 끝에 지금 추진이 되고 있거든요.
아, 그렇죠.
점점 해를 거듭할수록 이제 3회째인데 선수층이 넓어지고 있습니다.
넓어지고 있어요. 네.
네. 8핀 쓰러집니다.
네, 네. 중고 대학교 실업팀 지도자들한테는 되게 고무적인 거죠.
네.
네, 아주 희망적이고 또 선수층이 두터워야지 또 선수들을 또 좋은 선수들을 또 영입할 수도 있고 대표 선수로 나가서도 좋은 성적을 거둘 수가 있는 거예요.
예. 엄마와 함께 차분한 표정으로 투구하고 있는 노서연. 아하, 빠지는군요.
좀 안쪽 미스. 네.
예. 이제 스트라이크와 스페어를 기록했던 김예진. 3프레임.
네, 좋은데요.
김예진, 네. 9핀 쓰러지고 한 핀 남습니다. 10번 핀이 남아있습니다. 준결승 때도 스페어 처리가 빛났었었는데요.
스페어를 네, 정확하게 처리했어요.
가는데요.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네.
정확하군요.
네.
때로는 엄마의 엄마 미소보다 코치 선생님의 엄마 미소가 더 엄마 같을 때가 있어요.
더 밝은데요. 네.
예.
4프레임
아, 네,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김예진.
네.
1, 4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 기록하고 있는 김예진 선수.
점점 금메달의 희망이 높아지고 있죠.
네.
네, 김예진 선수 또 김민영 코치. 네, 노서연 선수도 만만치 않거든요.
그렇죠.
네.
자, 노서연 선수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여기서 스트라이크를 네.
네. 마지막 한 핀.
괜찮아요.
네.
네. 일단 스페어를 하고 네, <laughs> 백승자 선수.
네. <laughs> 예.
<laughs>
자, 화면에 한번 기를 받은 것 같은 노서연 선수인데요.
네, 잘했어요.
아, 스페어 처리합니다.
네.
괜찮은데요. 점점 살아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노서연 선수한테는 지금부터는 이제 오픈 프레임이 나오면 안 돼요.
그렇죠.
네.
자, 이제 5프레임 노서연이 준비합니다.
또 기세가 너무 꺾이면 안 되고요.
그렇죠.
지금 스트라이크 꼭 필요한 시점인데요.
네. 자, 중요한 상황인데요.
네.
갑니다. 아, 흔들흔들.
아, 또 5번, 7번.
네.
네. 그러니까 이게 평상시에 많이 안 남던 핀이니까 좀 당황하고 있거든요.
네. 자, 친구를 따라서 취미반으로 볼링을 시작했다가 선수의 길을 이제 가고 있는 구력 2년의 노서연 선수.
네.
네. 오픈.
지금 치는 선수들이 나중에 성장을 하면은 대학교 갈 때나 또 실업팀 갈 때 또 스카우트의 대상이 될 수도 있는 선수들이에요.
네. 차분하고 실력을 보여주고 있는, 자, 넘어지면서 아, 두 핀 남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2번, 5번.
김예진 한국실업연맹의 최정희 부회장 아주 흐뭇하게 보고 있는데요.
최정희 부회장님. 네.
자, 응원의 기를 한번 받을까요? 김예진 스페어 네, 처리합니다.
네, 2번 핀. 아, <laughs> 네. 저렇게 확실하게 넘어가는 게 낫거든요.
예. 그렇죠. 엄마가 두 손을 모으면서 딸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근데 선수들의 플레이를 보니까 화려한, 네, 힘 있는 구질이나 높은 점수는 안 나오지만은 나름 한 투구 한 투구가 긴장도 재밌네요.
네. 그렇죠.
네.
그리고 마음은 화려해요.
아, 그렇습니다.
긴장되죠. 딸의 투구의 모습을 마음 모아서 지켜보면서 아, 스트라이크예요.
네, 스트라이크.
네. 아, 엄마의 마음이죠.
그렇습니다.
스트라이크 기록합니다. 좋은데요. 굉장히 싱그러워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6프레임을 쳤는데 스트라이크 3개 쳤어요.
네.
네.
그리고 오픈 프레임이 없었고요.
없습니다. 네.
자, 노서연도 본인의 특기를 살려서 그렇죠. 네. 아, 충분히 뭐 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는 노서연 선수.
네.
고양 특례시장배에서 1위를 차지한 바가 있는 노서연.
좋아요. 네.
좋습니다.
네, 승부욕도 있어 보여요.
네.
네.
또 물어보니까 그 전교 부회장 후보에 나갔었대요.
네.
근데 이제 제 생각에는 이렇게 이제 운동을 병행하는 친구들은 임원을 하기가 조금 시간상 어려울 수 있는데 그래도 그런 도전을 했다는 거, 리더십이 있다는 얘기거든요.
활동하기가 네, 어렵죠. 네, 네, 그렇습니다.
자, 8핀 쓰러집니다.
선수하고 지금 선생님인가요?
네.
선생님하고 이제 표정이 똑같아졌어요.
예.
<laughs>
김은정 코치의 지도를 받고 있는 성사초등학교의 노서연 선수.
네. 네.
네, 한 핀은 남습니다. 자, 어머니와 그 오른쪽에 이제 언니가 응원을 해주고 있는데요.
네. 네. <laughs>
언니와 좀 터울이 좀 있어 보이는데 이럴 경우에는 이렇게 얘기하죠. 언니가 업어 키웠다.
엄마, 네, 그렇죠.
<laughs> 자, 김예진 준비. 한 번의 실수 없이 잘 가고 있는 김예진.
네,
네. 자, 지금 김예진 선수는 준결승 때보다 결승전 때 훨씬 좋은 모습이에요.
핀 캐리가 좋아요. 훨씬 더, 네, 좋은 모습 보이고 있어요.
네. 엄마도 이제 조금은 여유를 갖습니다.
네, 한번 <laughs>
사실은 본인이 나와서 V를 한 게 아니라 딸이 나오니까 기뻐서 기쁨의 V죠.
기뻐서. 네, 또 잘하고 있으니까요, 또.
네.
<laughs>
예. 한번 V하고 굉장히 수줍어하시는군요.
네, 빨개지셨어요.
네.
<laughs>
자, 김예진. 자, 갑니다.
좋아요.
스페어 처리.
네.
자, 김예진 선수는 세 번의 스트라이크, 네 번의 스페어 처리. 아주 완벽한 모습입니다.
좋습니다. 지금 다른 선수에 비해서는 앵글이 지금 큰 편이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브레이크 포인트를 그 각을 가지고 이제 라인을 잡아야 되는데 그 라인을 잘 잡고 있어요.
그렇죠. 자, 보시는 대로 오픈 프레임이 없이 스트라이크 3개, 스페어 처리 4번. 아, 눈망울 보세요. 좋은데요.
네, 스트라이크.
네, 스트라이크. 아, 스트라이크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스윙을 보면은 김민영 코치랑 이제 같이 대화를 나누고 있지만 김민영 코치 실업 선수 생활이나 국가대표 선수 생활할 때보다 어떻게 보면은 더 스윙이 좋은데요.
예. 네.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예. 아, 좋아요.
아, 좋습니다.
보여줍니다. 아, 이 모습이 노서연 선수의 장점이고 원래 이거거든요.
맞습니다. 네. 거의 노서연 선수의 백순자 선수가 거의 이모 같이 계속 화면에 잡히네요.
맞아요. 아, 드디어 노서연 선수도 본인의 장기를 발휘합니다.
네.
침착하게 냉정하게 갑니다.
더블 하나 더,
네, 좋았어요. 괜찮아요.
내심 네, 스트라이크 하나 더 치기를 <laughs> 바랬었는데, 네.
네,
또 두껍게 들어가면서 4분 7번 남았죠.
그렇습니다. 자, 스페어 처리가 되는군요.
<laughs>
이 모습이 원래 노서연 선수의 실력이었는데, 예, 초반에 약간의 흔들림이 있었지만 그것을 잘 극복하는 노서연.
네, 그렇습니다. 아, 네, 스페어 오픈 프레임이 너무 많았죠. 네 프레임이 있었는데요.
자, 김예진 갑니다. 좋아요. 스트라이크입니다.
나!
김예진. 아, 무대 체질이에요.
너무 멋있게 치네요.
네.
네.
아, 교감합니다.
<laughs>
자, 이 결승 무대에서 스트라이크 5번, 스페어 처리 4번.
네, 그렇습니다.
예.
9프레임인데 지금 225점이죠.
네.
김예진 선수 마무리를 스트라이크로 하나요?
마무리 가는데요. 아, 넘어져라, 넘어져라.
네. <laughs>
아유, 안 되는군요. 아, 아마 요 마음이셨을 거예요, 모두가.
네, 그렇습니다. 더 멋지게 스트라이크로 또 끝내길 또 바랬었는데, 네, 잘 쳤어요.
예.
잘 쳤는데 흔들리다가 안 쓰러지네요.
네. 네. 자, 긍정의 힘으로 바라보면 한 번 더 칠 수 있으니까 생방송 화면 더 잡히는 겁니다.
한 번 더, 네, 그렇습니다.
예. 자, 마지막 투구.
좋아요.
자, 예, 좋아요.
<laughs>
아주 마무리가 시작과 끝이 똑같은 한결같은 김예진 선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내용이 너무 좋아요.
네.
네, 244점으로 네, 마무리했습니다.
예. 아. 자, 그리고 이제 노서연 선수 본인의 실력이 한 8프레임 정도부터 나왔거든요.
네. 네, 마무리 잘하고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아요. 아, 좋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본인의 실력이죠.
아, 원래 이거죠. 예.
네. 준결승에서 초반에 치는 거 보고 깜짝 놀랐었는데 좀 흔들렸다가 지금 마지막 결승에서 마지막 프레임에 본인의 스타일을 찾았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자, 김예진 선수와 노서연 선수의 대결에서 김예진 선수가 노서연 선수에게 승리하면서 2024 한국실업볼링연맹 전국 어린이 꿈나무 여자 부문에서 챔피언 자리 김예진, 그리고 2위의 노서연 선수입니다.
김예진 선수가 자리했습니다. 우승을 축하드립니다. 우승한 김예진 선수에게 강기구 상주체육회장님께서 우승 트로피 전달해 주시고, 꽃다발은 한국실업볼링연맹 최정희 부회장님께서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김예진 선수 한 번의 리드를 뺏기지 않고 네, 차분하게 경기를 좋은 경기 펼치면서 금메달을 네, 획득했습니다.
그리고 스트라이크 5번에 그리고 스페어 처리가 다 됐었거든요.
기념촬영까지 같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완벽한 게임이었죠.
예, 칭찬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너무 기대가 되고 또 본인의 희망이 이루어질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최고의 선수가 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계속해서 이어드리죠. 여기는 상주 월드컵 볼링 경기장입니다.
Switch on the sky and the stars glow for you. Go see the world, 'cause it's all so brand new. Don't close your eyes, 'cause your future's ready to shine. It's just a matter of time before we learn how to fly. Welcome to the rhythm of the night. There's something in the air you can't deny. It's been fun, but now I've got to go. Life is way too short to take it slow. But before I go and hit the road, I gotta know. Till then, when can we do this again? When can I see you?